훈충각에선 연말 모임이 있었는데 진동이 코산에게 장사가 잘 되느냐 물었고 형님도 들었겠지만 형님 가게로 가는 물건을 털 뻔했어요. 그래? 하면서 처음 듣는 표정을 지었다. 모르셨나 보네요. 왜 훈충각에서 몇 번 심부름을 왔던 자라던데요. 그래. 하면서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 이야기는 야마모도 가쿠코와 베갯머리에서 말이 오갔고 민꼬 신랑이 수완이 좋은가 봐요. 그를 모른다면서 장사를 하는 것 보면. 야마모도 가쿠코는 문득 의심이 들어서 입을 닫았으나 거기가 여기보다 커서 장사가 잘 되나 우리도 조금 큰 데서 하면 어떨까? 거긴 그만큼 상인도 많을 것이고 조선인이 많잖아요. 내가 직접 파는 것도 아니고 상단을 만들어 장사를 키우면 어떨까? 그거 괜찮은 생각이네요. 그러나 정보원 야마모도 가쿠코는 약간의 의구심을 들어 자신의 윗선에 자신이 집에서 일을 하던 경범이 적은 자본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살펴보라는 정보를 주었다. 한편 경범은 열심히 하고 있었으나 정세는 만주 군벌 장죄리는 다른 이용장의 북양군 출신 군벌들과 다툼을 벌이면서 그는 점차 세력을 더욱 키워갈 수 있었고 중국의 동북을 자신의 통치국가와 같이 지배하고 있었다. 중화민국 정부에서 다른 사령관으로 교체하려고 시도했을 때 장은 이를 분쇄하고 오히려 세력을 더욱 넓혀갔으며 일본 제국으로부터 무기 및 물자, 보급품 등을 지원받아가면서 성장해가고 있어 독립군 활동은 위축되고 있었다. 천구백이십사 년 지위가 막강해져서 수도 베이징에 대한 지배력을 행사하기 시작했다. 경범은 자금을 건네기로 한 장소로 이동 중 미행을 당하는 것을 눈치챈 경범은 다른 장소에서 식사만 하고 돌아왔다. 그곳에서 접선을 시도하던 운반책도 눈치를 채고 접선을 접고 귀가했다. 그날 밤 경범은 잠자리에서 민자에게 지난번 진동 일당에게 잡혔던 일을 이야기하며 만약 내게 무슨 일이 생기면 성호 잘 기르고 공부도 시키라고 하면서 이 가게를 하면서 일을 성실하게 하는 일용이에게 물건 구입해 오는 일을 맡기라고 유언 비슷한 말을 했다. 그렇게 더욱 조심을 하면서 접선도 일체 끊고 몸을 사렸다. 훈충각의 야마모도 가쿠코는 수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전언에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의심이 들어 얼마 후 진동에게 모종의 부탁을 했다. 그 해는 추석이 일러서 대목을 위해 물건을 구입하러 구월 사일 청진을 향하여 떠나서 육일 저녁 늦게 청진에 도착했다. 그보다 몇 시간 전인 오후 삼 시 연기련 모아산 북쪽 산기슭에서는 안무장군과 휘하의 독립군 삼십여 명은 일경의 급습을 받아 총격전을 벌이다 안무장군이 총상을 입고 체포되었다. 총상을 입은 안무장군은 용정의 자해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끝끝내 치료를 거부하다가 구월 칠일 향년 사십일 세의 나이에 사망하고 말았다. 유해는 용정 일본 영사관 지하에 보관하고 정보를 캐내려고 비밀에 붙였다.
경범은 칠 일 거래처에서 용정 독립군이 공격을 당했다는 소식은 물건을 구입하는 중에 들어서 경범이 가슴이 뜨끔했다. 경범은 구 일 아침 일찍 용정을 향하여 떠났다. 십 일 두만강을 건너 조금 왔을 때 낯선 자들이 경범 일행을 둘러쌌다. 마적임을 눈치챈 일용을 비롯한 몇은 도망을 쳤지만 경범은 붙잡히고 말았다. 이들은 어디로 가는 장사꾼이냐를 묻지 않았고 말꼬리에 매달고 경범이 뛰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달려갔다. 그렇게 기진맥진이 된 상태에서 그들의 소굴로 끌려갔는데 먼저 거짓말로 잘 빠져나갔지만 이번엔 어림없다. 순간 경범은 이자들이 야마모토 가쿠코에게 물어보거나 그녀의 사주를 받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넌 무슨 돈으로 상단을 꾸렸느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누가 돈을 대줬느냐 말이다. 너 버텨봐야 소용없고 제대로 불어. 주먹이 날아왔고 발길질이 이어졌다. 잘 생각해봐라. 늦게까지 승강일 하다 경범이 지쳐가고 고문을 하던 자도 지쳤는지. 야, 이 새끼 집어넣어. 생각해보니 가쿠코가 뭔가 알고 선수를 친 분명했다. 아니 내가 꼬리를 밟힌 것인가? 그게 빌미가 되어 안무장군 일행이 발각되어 습격을 받은 게 아닌가? 그렇다면 이들은 날 일경이나 가쿠코에게 넘기고 거기서 일경에 넘기면 아이리 꼬였구나. 허리춤을 뒤져보니 마침 있었다. 놈들이 몸수색을 제대로 안 한 것이 다행이었다. 망설이지 않고 삼켜버렸다. 서서히 잠이 쏟아졌다. 해란강인지 훈춘강인지 두만강인지 모를 강가에서 나룻배에 오른 경범은 안개 자욱한 강을 흘러가고 있었고 민자와 성호가 손을 흔들고 있는가 하더니 어느새 진경과 선경으로 바뀌어 있었고 조금 지나니 죽은 아내가 화사하게 웃고 있었다. 십일 일 아침 헐레벌떡 뛰어들어온 일용을 맞이한 용정상회의 민자는 기함을 하고 말았다. 그 시간 진동의 산채에서는 싸늘하게 식어버린 경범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부하들에게 입단속을 시키고 경범의 시신을 묻어버리고 이 사실을 함구하도록 했다. 일용이 물을 먹이고 간신히 정신을 차리게 하여 깨어난 민자는 어쩔 도리가 없어 하루 종일 들락날락하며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그렇다고 그 마적들의 소굴을 찾아가기란 전혀 불가능했다. 안무의 유해는 용정 일본 영사관 지하실에 육 일간 보관되었다가 십삼 일 추석날 시신을 내놓아 용정시내 영국덕이에 묻히고 말았다. 이는 한인들의 유혈 폭동을 우려한 일제 경찰의 조치였다. 안무장군의 순국 소식에 독립운동가뿐만 아니라 간도의 한인 모두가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천구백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부터 사 일간 동양척식주식회사 사리원 지점에서 재작년에 이어 또다시 농민들이 흉작이 계속되어 먹을 것이 동이 나자 소작료 감면을 요구하는 투쟁을 벌였는데, 이에 동양척식주식회사는 소작권을 빼앗고 일본 이주 농민에게 땅을 분배할 계획을 세웠는데, 이에 농민들이 더욱 격렬히 투쟁에 일시적인 타협이 이루어졌다. 그러나 다시 미납 소작료 문제가 다시 불거져 교섭은 결렬되었고 소작농들의 투쟁이 계속되자 동척은 이를 무시 일본인 이민자 사십여 명에게 총을 주어 엽총을 쏘며 강제집행에 들어감으로써 북률 투쟁은 실패로 돌아갔으며 대표자 오인은 육십팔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더는 살 수 없게 된 삼백칠십여 호의 소작인들은 살 길을 찾아 만주로 떠나게 되었다. 그리고 해가 바뀌고 삼월 십이일 중국에서는 중국의 국부라는 순원이 죽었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서울 시내 식당 아서원에서 박헌영, 김단야, 조봉암 등에 의해 비밀리에 조선공산당을 창립하고 초대 책임비서로 김재봉을 선출했다. 칠월 칠일 타이완 부근에서 태풍이 생성되어 십일일과 십이일에 중부지방을 할퀴고 지나갔는데 이때 한강은 구룡산에서 십 점 오칠 밀리미터의 수위를 나타냈다. 이로 인해 한강과 금강, 낙동강, 만경강 등 황해도 이남 지역의 강이 범람하였는데 특히 낙동강의 피해가 극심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칠월 십사일 타이완 부근에 다시 태풍이 생성되어 중부지방을 지나갔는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사 일 동안 삼백 밀리미터에서 오백 밀리미터의 높은 강우량을 보였다. 연이은 홍수로 인해 한강의 수위는 최대를 기록했고 제방이 무너지고 범람하여 용산 일대가 물에 잠기고 숭례문 앞까지 만수가 되었다. 서울 시내의 교통과 통신 또한 마비되었다. 당시에 익사자만 사백여 명의 일만 이천여 호의 가옥이 유실되었다. 당시 한강은 뚝섬에서 십삼 점 오구 미터, 한강대교에서 십일 점 육육 미터 그리고 구룡산에서 십이 점 사칠 미터의 수위를 나타냈다. 한강 유역의 대부분을 물로 덮어버린 이 홍수로 송파동 일대가 침수되면서 풍납토성과 암사동 선사주거지가 발견되었다. 광국의 간내울 보금자리도 벼랑간 물이 불어나 급히 진운과 진규를 피신시키고 진명과 함께 어머니 연희의 유품인 노구속과 살림살이 몇 개를 빼가지고 허벅지를 넘는 물살을 헤치고 나왔는데 잠시 후 물이 계속 불어 처마에 다다르더니 무엇에 걸린 듯 물이 지붕의 용마루를 한번 넘더니 붕 떠서 나는 가니 잘 있으란 듯이 떠내려갔다. 광국은 허망하게 쳐다만 보았고 남순은 진규를 안고 눈물지었다. 반면 철부지 진우는 우리 집 배 되어 떠내려간다. 하다가 이내 엄마 남순이 울고 있는 것을 보고 입을 닫았다. 다시 남순은 친정조카 의상의 행랑에서 살림을 시작해야 했다.
다시 창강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우리나라와 중화민국의 국경을 지나 간도로 빠져나가면서 관서지방에 호우가 내렸고 이로 인해 대동강, 청천강, 압록강이 범람하였다. 또다시 마리아나 제도에서 열대성 저기압이 발달하여 북상하였고 천구백이십오 년 구월 육일에는 제주도와 목포대구를 거쳐서 동해로 빠져나갔는데 남부지방의 호우로 낙동강, 영산강, 섬진강 등이 범람하였다. 이른바 을축년 대홍수라고 이르는 사차례의 홍수로 전국에서 사망자 육백사십칠 명, 이만 여호에 달하는 가옥이 유실 또는 붕괴되고 사만 육천 호의 가옥은 침수되었다. 또한 삼만 이천 단보의 논과 육만 칠천 단보의 밭이 유실되었다. 홍수로 인한 피해액만 일억 삼백만 원에 달하였는데 이는 당시 조선 총독부의 일 년 예산의 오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이었다. 복구를 위해 조선 총독부는 군대까지 동원하였고 한강 본류와 안양천, 중랑천, 청계천 등의 지류의 대대적인 제방공사를 벌였다. 십일월 구일 나치 친위대 슈츠스타펠은 민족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의 아돌프 히틀러를 호위하는 당 조직이 창설되었다. 십일월 이십육일에는 전라남도 나주에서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소작인 일만여 명이 일본 경찰과 충돌을 했다. 그렇게 한 해가 가고 새해가 되었다. 천구백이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인 순종이 승하하면서 조선 왕실의 역사는 막을 내렸다. 그리고 조선의 마지막 황제 장례식이 있던 유월 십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육십만세운동은 삼일운동을 잇는 전국적인 전민중적 항일운동으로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되었다. 그러나 일제는 삼일운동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하여 철저한 경계 태세를 갖추었고 경성부에는 칠천여 명의 육해군을 집결시켰으며 부산 인천에는 함대까지 정박시켰다. 주동자는 사회주의계의 권오설, 김단야, 이지탁, 인쇄직공 민영식, 이민재, 연희전문의 이병립, 박하균, 중앙고보의 이광우, 경성대학의 이천진, 천도교의 박내원, 권동진 등으로 이들은 십만 장에 달하는 격문을 준비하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순종의 상여가 종로를 지날 때 일제히 만세를 부르고 격문을 살포 황제의 인산을 보기 위하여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이에 호응했다. 격문의 내용은 일본 제국주의 타도, 토지는 농민에게, 여덟 시간 노동제 채택, 우리의 교육은 우리들 손에 등이었다. 그날 황제의 임봉을 보기 위해 참가한 학생들은 이만 사천여 명 대부분 시위에 참가하였고 군중의 호응으로 시위가 확대되었으나 조직 사이의 유대 결여와 민족진영의 조직 약화, 노동계 사회주의 계열의 사전체포 등으로 일본 경찰에 저지당하여 곧 실패하였으나 만세운동은 곧 전국으로 번져 고창, 원산, 개성, 홍성, 평양, 강경, 대구, 공주 등지에서 대규모의 만세시위운동이 일어났다.
광국은 한 달 뒤 칠월 십이일 물고란 안마산 당숙 영딸이 돌아가셔서 갔다 왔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많은 신세를 졌는데 참으로 아쉬움이 많았다. 한골의 선경이는 첫사랑이 열병에서 벗어나 그렇게 나이를 먹어가고 있었지만 그 무렵 신세대를 살고 있는 인텔리 아픔을 나타내는 일이 있었으니 신여성 윤심덕과 문학가 김우진이 정사였다. 그의 유작 사의 찬미 음반을 엄청난 판매를 기록했다. 또한 시월 일일에는 나운규 감독 주연의 아리랑이라는 무성영화가 단성사에서 개봉되었는데 아리랑이라는 활동사진 보았느냐 나는 보았다고 하면서 본 사람은 으슥해서 영화를 본 이야기를 했고 변사의 인기는 굉장했다. 한골에선 은옥의 아들 만식이 장가를 들어 선경이는 새아씨까지 보게 되었다. 은옥이 보니 그동안 진경이도 많이 도와줬지만 진경이 신랑은 소대성이라 살림이 불어나지 못하고 있었고 진경이마저 부창부수라고 더끄머미가 되어 늘 늦게 와서 돕는 척만 했지 맘에 안 들었는데 그래도 선경이는 야무진 데가 있어서 안심이 되어서 새 며느리를 잘 가르칠 것 같았다. 은옥의 속셈은 새 며느리가 웬만큼 살림을 배우를 일려는 선경이 필요하였고 선경이가 도움을 주면서 살림을 가르치고 나면 짝을 지워서 시집을 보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선경이는 이를 간파한 듯 시집온 다음날 제만 부부가 조반이 그릇이 비어가자 숭늉을 대접을 쟁반에 얹어주며 갖다가 올리라고 내주었다. 새댁 정숙은 만식보다 한 살이 많아서 눈치가 있어서 잘 따라주었다. 은옥은 역시 자신이 생각이 옳았다는 것을 알고 흐뭇했다. 뿐만 아니라 정숙이 늦잠을 자서 늦게 나와도 조반 준비를 다 해놓았고 어쩌다 은옥이 나왔다가 물어보면 새아씨가 입대껏 하다가 뭘 가지러 들어갔어요? 했다. 그러나 은옥은 다 알고 있었다. 그러다 보니 정숙은 늦게 일어날 수가 없었다. 간내울 광국은 작년 일 년 동안 만주로 새 삶을 찾아 떠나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사느냐 많은 고민을 해야 했지만 경신년대 참사와 관동대지진이 떠올라 생각을 접고 지난 여름 큰 물이 나갈 때 건져 올린 재목을 틈나는 대로 손질을 해 작년에 떠내려보는 집에서 조금 위쪽에 터를 잡고 다시 집을 짓기 시작했다. 그나마 다행히 지난번 집터에서 구들장을 비롯한 돌덩어리의 일부가 떠내려가지 않고 있어서 조금 일손을 덜 수 있었고 스무 살의 진명이가 일손을 도와서 수월했다. 간신히 방 하나를 꾸며놓고 나머지는 진명에게 짬이 나는 대로 하라 이르고 산판이를 나섰다. 그 애가 저물어 가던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식산은행 동양척식주식회사 조선철도회사에 폭탄을 던지고 경찰과 대치 중 가지고 있던 총으로 자결을 시도 총상을 입고 체포되어 신문 중 황해도 재령 출신의 나석주임이 밝혀졌고 이내 숨지고 말았다. 일본의 후원으로 군세를 키워가던 장죄리는 베이징에서 대원수직에 취임했다.
그리고 해가 바뀌어 천구백이십칠 년이 되었는데 진남포에 살던 나석주의 장남 나응섭은 잠적하여 중국으로 망명하였으나 일경에 체포되어 다시 진남포로 압송되었다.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 십오일 민족유일당 민족협동전선이라는 표어 아래 민족주의를 표방하고 민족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이 제휴하여 창립한 민족운동단체인 신간회가 발족했다. 안재홍, 이상재백, 관수, 신채호, 신석, 우유어, 겸권동진 등 서른네 명이 발기했고 정강정책은 조선민족의 정치적 경제적 해방의 실현, 전민족의 현실적 공동이익을 위하여 투쟁함, 모든 기회주의 부인 등을 채택하고 초대 정부회장의 이상재와 권동진이 각각 추대 서른다섯 명의 간사와 하부 조직으로 총무재무출판정치문화조사연구조직 선전 등 일곱 개 부서를 두었다. 그러나 주요 직책을 민족주의 진영에서 주도하여 사회주의 진영의 불만으로 내부적으로 좌우익의 갈등은 있었지만 신간회는 민족적 정치적 경제적 예속의 탈피, 언론 집회결사 출판의 자유의 쟁취, 청소년 여성의 평형운동 지원, 파벌주의족 보주의의 배격, 동양척식회사 반대, 근검전략운동 전개 등을 활동 목표로 삼아 전국에 지회와 분회를 조직하며 세력을 확장해 나갔다. 이월 십육일에는 경성방송이 개국되어 라디오 방송이 첫 실시되었다. 라디오를 수신하기 위해서는 라디오 수신기를 구입하는 이외에도 수신료를 이 원씩을 징수하였으며 허가장을 문 앞에 부착해야 했는데 당시 라디오 보급 대수는 한국인 구백사십구 대, 일본인 사천백육십일 대이었다. 한골의 진경이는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은 대진이라고 지었다. 덕팔은 힘은 좋았으나 소대성처럼 잠이 많았고 따라서 진경이도 더끄머미가 되어 있었다. 그러나 덕팔은 대원을 낳은 후 딸을 둘이나 잃고 큰아들 대원이가 열 살에 이르러 아들을 낳았으니 엄청 좋아했다. 간내울 광국은 사촌동생 그러니까 영훈의 아들 형덕의 아들 진천의 결혼식이 있어서 남수는 광국이 외아들이라 동서들도 없고 몇 년 전 막내 사촌 양덕의 결혼식도 못 갔는데 이번 기회에 사촌 동서들 얼굴이라도 한번 보는 게 어떠냐고 하였다. 조금 주저했지만 광국의 권유로 친정 조카 며느리에게 진명과 진훈이 밥 좀 챙겨 먹이라고 부탁을 하고 간내울에서 물꼬람 방골까지는 백리가 넘는 먼 길이어서 다음날 새벽밥을 지어 먹고 어린 진규를 들쳐업고 따라 나섰다. 남편은 당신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 사촌이 며느리를 본다는데 속없이 싱글벙글거렸고 거기에 남정네들은 무심한 건지 아니면 체면 때문인지 남수는 온종일 진규를 업고 뒤따라 걸어야 했으니 입이 여든 닷발은 나왔다.
북한강을 건너서 강을 끼고 계속 날이 어두워져서 도착했고 안내를 받아 정신없이 저녁을 먹으면서 보니 벌써 남정네들은 사량 행랑채에 모여서 왁자지껄했고 안방에서 조금 서먹했으나 단월에 자매같이 친하게 지낸 광국보다 한 살 아래 사촌동생인 은덕과 아내인 사촌동서 덕실이가 도착하며 같이 저녁상을 받아서 늦은 저녁을 먹었다. 집은 안채만 해도 열세 칸에 행랑과 사랑채가 열두 칸이나 되어 스물다섯 칸이나 되어 다섯 칸에 겨우 퇴를 달고 사는 자신과 비교도 되는데 더욱이 이번에 장가가는 녀석은 진명이보다 한 살이나 어린 열일곱 살인데 장가를 들이니 배도 약간 아픈데다가 아무래도 형덕의 아내를 비롯한 네 명의 사촌 동서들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한돈네에 사니 서로가 잘 어울렸지만 둘은 별로 얼굴 대한 적이 없는 손이 사촌 동선이 따로 노는 꼴이 되고 말았다. 작은 어머니 수진이는 몇 년 전 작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쉰일곱의 연세인데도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어 실권은 서른여덟 살 되는 맏며느리 영순이가 쥐락펴락하는 실정이었다. 그날 저녁은 수진이와 담소를 나누는데 생전 할머니를 본 적이 없는 진규는 신기하게도 낯도 안 가리고 수진이를 잘 따랐다. 영순이는 진규보다 한 살 더 먹은 진필이라는 아들이 있어서 그 녀석이 진규에게 샘이 날 수밖에 없었다. 다음날 새색시가 오고 폐백이 끝나고 나니 자연스럽게 수진이와 담소를 나누고 있었는데 아마 말을 오래 하다 보니 목이 말랐는데 며느리 얼굴 보기가 좀 그랬는지 자네 물 한 대접만 갖다 주겠나? 예, 작은 어머니. 남순이 부엌으로 나오니 내 동서들이 희희낙낙하며 이야기를 나누다 당황한 기색을 하며 조용해졌다. 저 작은 어머니께서 물 한 대접? 아, 예 형님. 하면서 막내 동서 무덕이가 동의해서 물 한 대접을 떠주었다. 그래서 멈칫하고 있으려니 바로 셋째 동서 갑순이가 쟁반을 꺼내주었다. 돌아서서 방으로 향하며 지들보다 손이고 손님인데 당연히 제가 가지고 갈게요. 할 줄 알았는데 그리고 뭔 얘기를 하다가 내가 가니 당황해하면서 말을 멈췄을까? 생각하니 내 흉을 본 게 틀림없었지만 증거가 없으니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사귀는 수밖에 없었다. 문제는 그날 저녁 진규가 가지고 있던 옥춘색 사탕을 진필이 빼앗아 도망가버리고 진규가 쫓아가 도로 빼앗고 두 녀석이 울고불고 하는데 영순이 이 녀석아 형 거잖아. 형 걸 왜 뺏어. 그래도 녀석은 고집이 있어서 빼앗으려고 달려들면서 울고불고 했는데 이런 거지 같은 녀석을 봤나? 순간 남순이 그 말을 들었고 거지라니. 영순이 아차했지만 엎질러진 물이었다. 순간 갑순이 진필에게 그걸 동생 줘야지. 그리고 이따 작은 엄마가 두 개 줄게 동생 줘라. 하면서 급히 대서려는 영순이를 끌고 부엌 뒤로 돌아갔다. 씩씩거리는 남순을 덕실이가 가로막고 형님 참아요.
차마 사람 같지도 않은 걸 상대하지 말아요. 하였다. 그 옆에 있던 지덕의 딸 진숙이가 진규야 진규야 울지 마. 누나가 내 거 다 줄게 이거 다 너 다 줄게. 하는 게 너무 어른스러워 슬그머니 화가 풀렸다. 영순의 처사는 어른스럽지 못한 게 진규에게 진숙이가 했던 것처럼 진필아 너는 형이잖아. 엄마가 더 큰 걸로 두 개 줄게. 했어야 했고 아이에게 거지 같은 이라는 말을 써서 남순에게 상처를 주었는데 바로 형님 잘 못했습니다. 하고 사과를 했어야 했는데 얼렁뚱땅 넘어가고 말았지만 꽁에 있던 남순은 바로 진규를 업고 학덕의 아내 금순이와 함께 안마산으로 향하는데 덕실이도 위로를 해주고픈 마음에 따라 나섰다. 께서 새 여인은지 들이 있으면 얼마나 더 있다고 하면서 푸념을 했다. 거기서 우연히 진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형님 울동네 박진사 손녀딸 있잖아요. 몇 살이나 되었는데 올해 열세 살인데 참하고 똑똑한데 우리 진학이 아버지나 아주버니께 삼, 사 년 있다가 말 좀 붙여보라고 할게요. 정말 놓치기 아까운 아이예요. 그럼 동서가 애 좀 써주게. 그렇게 달래준다고 한 말이 약속이 되었다. 다음날 금순이는 갓발기 무렵부터 밥을 지어서 남순과 덕실이에게 해먹이고 주먹밥까지 챙겨주었고 새벽길을 나섰다. 그 시간 광국과 은덕이도 길을 나섰는데 봉선을 하나씩 들고 도림개말로 건너는 외나무다리를 건너서 부지런히 걸어가다가 이복의 동생 우리 집에 가서 하루 묵어가게나. 아 그럽시다. 둘이 어려서 같이 자란 사촌간이라서 그런지 죽이 잘 맞았다. 남정네들 하는 짓이란 집이라고 방 하나에 겨우 네 식구가 생활하는데 가자고 하고 넙죽하겠다니. 남순으로서는 이번 나들이가 최악이 되고 말았다. 마땅히 대접할 것도 없으면서 그냥 가자고 하는 남편이나 철없이 따라온 사촌 시동생이나 둘 다 철부지들임을 어쩌냐. 밤늦게 도착하여 밥을 지어 먹이고 나니 파김치가 되었고 난감한 집안 살림을 본 하덕이 하루 더 묵으라는 광국의 성화에도 내일 떠나겠다고 하여 다음날 갓발기 무렵에 밥을 짓고 깨소금을 뿌린 주먹밥을 챙겨서 식지에 곱게 싸보내야 했다. 보낸 다음 남순이 당신은 철이 있어요 없어요? 반찬이 변변 하나 먹을 게 있나? 아 녀석이 쉽게 오겠다고 할 줄 알아나? 하면서 머리를 긁적이는 게 전부였다.